안녕하세요. Honey만나TV입니다. 이제 여름에 돌아오는데 여름 시기에는 이제 캠핑장 참 많이 가시죠? 캠핑장을 어떻게 알아봐야 될까 고민이 많으실 텐데 오늘은 캠핑장 알아보는 법과 거기서 무엇을 만들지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국민은행 앱에 들어가시면 상단에 생활 탭이 있어요. 클릭을 하시면 이제 캠핑 및 글램핑이 있는데 그걸 클릭하시면 아래와 같은 화면이 나오고요. 그 화면처럼 지금 들어가시면 각종 검색들과 설정들이 있어요. 그러면 거기에 설정을 하셔서 원하는 장소와 원하는 이제 예를 들어 뭐 바비큐가 된다든지 수영장이 있다든지 그런 것들을 체크하시면서 검색을 하시면 예약하는 것까지 그리고 결제까지 모든 것을 완료를 지을 수가 있어요. 자신이 캠핑을 갈 일이 있다고 하시면 이것을 통해서 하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저도 이제 이걸 통해서 예약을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고요. 실제로 지금 영상을 찍은 그 음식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한번 음식을 만들어 볼까요? 그 다음 이제 새우를 이제 버터 새우구이를 할 건데 버터부터 일단 손질해 줄게요. 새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빵칼 같은 걸로 등을 한번 칼집을 내주시는 게 좋으세요. 이제 일반 칼로 할 경우에는 잘못 어긋나 버리면 손 다칠 위험성도 있으시니까 빵칼을 챙겨 가셔서 그걸로 손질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사실상 제가 버터 새우구이를 하려고 했던 이유는 정말 간단하고 챙겨갈 재료들이 얼마 없으면서도 그 캠핑장의 분위기나 이런 것들에 맞게 맞는 요리이기 때문에 제가 이 요리를 택했고요. 실제로 챙겨가야 될 거는 간마늘, 버터, 새우 이렇게 챙겨가시면 되시고, 새우 같은 거는 이제 손질해서 가시면 좀 더 가셔서 편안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도 이거 같은 경우 연인들끼리 먹기 딱 좋은 음식이에요. 분위기 잡기도 좋고요. 흔히 와인이나 이런 거에 곁들여서 먹기에도 정말 좋은 요리 중 하나입니다. 물론 저는 술을 마시지만요. 그럼 저렇게 버터랑 이제 넣고 새우를 볶다 보면 점점 색깔이 변할 거예요. 되도록이면 계속 저어주시는 게 좋고요. 특히나 지금 캠핑장에 있는 불들은 대부분 지금 가정불보다 더 세기 때문에 계속 저어주지 않으시면 특히나 마늘이 많이 타고요. 새우도 생각보다 금방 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 계속 저어주셔야 되고, 사실상 이 요리의 핵심은 버터고요. 버터 같은 경우는 아끼지 마시고 좀 충분히 넣어주시는 게 새우에 많이 흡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또한 저 껍질을 까서 해야 좀 더 흡수되는 건 맞지만, 문제는 이제 껍질을 벗기고 하게 되면 새우가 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므로 웬만하면 껍질이 있는 상태에서 하시는 걸 좀 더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볶다 보면 이제 맛소금 드셔서 간을 맞춰주시면 되시고, 맛소금 양 같은 경우는 한 3마리에 한 꼬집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정말 이 요리 같은 경우 여성분들도 많이 좋아하시고 남성분들도 분위기 혼자 혼술할 때마다도 많이 드시기도 하시고, 아님 이제 고기랑 같이 옆에 곁들여 먹기도 하는 음식이에요. 하지만 다른 보통 안 하시는 이유가 방법이 정말 어렵다고 생각하셔서 안 하시는데, 캠핑장에 가셔서 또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요리이니까 알아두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저 정도 되면은 거의 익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. 그렇기 때문에 한 개 한 개 계속 뒤집어 주시면서 완전 익은 것들은 빼주시고 하나씩 하나씩 세부적으로 익혀주시면 되시고, 이걸 하시면서도 뭔가 정말 고급진 요리를 보여주겠다 하셔도 괜찮은 요리 중 하나입니다. 다만 요리 과정 이제 재료 넣는 거나 이런 것들은 조금 숨겨야겠죠. 재료 넣는 거라고는 마늘하고 지금 버터밖에 없는 이 상황에서, 맛소금까지도 있네요. 그것만 있는 상황에서 딱 했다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사람 인식이라는 게 그렇게 고급진 요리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아, 정말 간단한 요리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많으니까 그거는 되도록 숨기셔서 딱 나중에 플레이팅만 해가지고 아, 정말 고급 요리 해준 것처럼 딱 하시면 정말 친구들끼리 갔을 때도 많이 <laughs> 친구들이 좋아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으실 겁니다. 뭐 물론 그 중에서 이게 이제 간단한 요리하는 거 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히려 악효과가 날 수도 있긴 하지만요. 대부분 그거를 모르시니까 그거 그렇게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 정도까지 익으시면 이제 꺼내셔서 맛있게 드셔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캠핑 잘 다녀오세요.